청문회장에서 저렇게 의도적으로 욕설을 하는 경우는 어, 국민들께서 별도로 심판해야 되고 저 국회의원들의 자질을 다시 한번 의심하는 계기로 삼아야 된다. 이제 뭐 칠십, 팔십 년대 정말 청문회장에서 저런 발언들을 가감없이 할 수 없던 시대에 했던 것들은 국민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았을지 모르나, 그리고 어떤 발언이든 어떤 질문이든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굳이 고성을 쓴다거나 굳이 욕설까지 쓴다거나 하는 것들 국민들 앞에 적절치 못하고, 또 중요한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답변할 기회는 정상적으로 주어야 된다.
예.
어, 그리고 지금 문정복 의원 같은 경우는 사실 과거 발언들이 굉장히 문제되는 발언들이 많았습니다. 뭐 태영호 의원이라든지 그리고 또 정의당의 류호정 의원이라든지 한테도.
예.
근데 이런 발언들이 마치 이제 내 전투력을 보여주는 계기라든가 내 지역구 주민들한테 인식을 세게 한번 보여주겠다 하는 형태로 청문회장을 이용하는 국회의원들이 너무 많다.
음. 예.
그래서 청문회장을 본인의 정치적인 자리로 이용하지 말고 어, 진짜로 그 목적에 맞게끔 적절한 질문들을 해주셨으면 좋겠다. 국민들 보기에 정말로 인상 찌푸려지는 일들이.